안녕하세요. 미술과 표현 디지털 세상 엿보기 이 부 사진의 특징, 원리 및 촬영 기법을 설명할 조이쌤이에요. 오늘의 학습 목표는 사진의 특징과 기법을 알고 디지털 카메라의 촬영 원리와 표현을 이해할 수 있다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디지털 매체를 활용한 다양한 영상 기법들을 살펴보았습니다. 무엇이 있었죠? 증강현실, 슬로우 모션, 비디오 프로젝터, 엘이디 센서기, 비디오 설치, 디지털 영상, 소리 파장 등과 같은 다양한 기법들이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엔 움직이지 않는 예술, 사진의 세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즐겁고 소중한 순간을 기록하고 싶을 때 자연스럽게 카메라를 꺼내어 사진을 찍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역사적인 현장을 기록하거나 일상의 삶을 기록하기도 하지요. 구지, 코소보 탈출이란 작품은 알바니아 피난소에서 이산가족들의 상복 모습을 포착한 사진으로 난민들의 비참한 삶과 코소보 내전의 역사 현장을 기록한 작품입니다. 철조망 너머로 전달되는 아기의 위태로운 모습과 걱정스럽게 바라보는 가족의 표정, 겁에 질린 아기의 눈, 아기의 부드러운 피부가 거친 철조망과 대조적으로 느껴집니다. 일상의 삶을 기록한 김기창의 작품은 매우 재미있고 익살스러운 표정이 나타나지요. 사진의 여러가지 표현 기법 중 연출 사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할스만의 작품은 아주 재미있고 흥미로운데요. 대통령, 영화배우, 화가 등 당대 유명한 인물들이 점프하는 모습을 찍어낸 것입니다. 그는 사람이 점프할 때 보이는 표정과 자세에서 가장 원초적인 욕망과 심리를 읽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셔터를 누를 때 옆에서 보조자들이 물과 고양이를 던져서 모든 것들이 다 공중에 둥둥 떠 있을 때 찍어낸 작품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스코글런드의 작품은 보색의 강렬한 색감 배열과 직접 조각한 오브제를 사용하여 현실에 있을 수 없는 극적인 상황을 연출했습니다. 형광색 고양이, 파란색 나뭇잎, 자연에서 나올 수 없는 강렬한 색감들을 사용하여 신비로운 느낌을 연출했습니다. 둘 다 공통점이란 건 초현실주의와 연관이 있다는 거죠. 사진의 표현 기법 중 포토콜라주를 살펴볼게요. 호크니의 의자는 여러 장의 사진 프린트를 조합하여 포토콜라주 기법으로 만들었습니다. 폴라로이드 사진을 활용한 호크니의 작품은 사물의 여러 가지 방향에서 관찰했던 피카소의 입체주의 회화를 사진으로 재현한 것처럼 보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권호상의 문박스는요, 압축된 스티로폼 일종인 아이소핑크라는 물질로 조각한 후에 모델의 전신을 부분적으로 촬영한 사진들을 오려 붙여서 코팅제로 마감 처리하여 완성하였습니다. 이 차원의 사진과 삼 차원의 조각을 결합시킨 새로운 개념의 작품입니다. 사진의 여러 가지 구도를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진을 찍을 때에는 세 가지 구도로 찍는데요. 아래서 위를 바라보게 찍는 방법이 로우 앵글입니다. 키가 커 보이죠? 수평 앵글입니다. 안정적인 느낌이 납니다. 사실적으로 찍힙니다. 하이 앵글입니다. 위에서 아래로 찍힙니다. 눌린 느낌이지만 마치 예술적이고 뭔가 변화가 있어 재미있는 구도가 나옵니다. 오늘 설명을 잘 들으신다면 여러분도 사진작가 못지않게 멋있는 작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화면 삼 등분하여 찍기, 아웃포커스하기, 빛의 활용법입니다. 화면을 삼 등분하여 사진 찍기는 가운데와 옆을 비워주고 한쪽으로 대상을 배치하여 표현하면 공간감과 시각의 안정감을 줄 수 있습니다. 아웃포커스는 내가 찍고자 하는 곳에만 시선을 집중시키고 다른 부분을 뿌옇게 흐리는 것입니다. 빛의 활용은 피사체의 뒤에서 빛을 비추어서 역광으로 찍는 것인데요. 이런 점프 사진이나 노을 사진을 찍을 때 활용합니다. 디지털 카메라의 이해, 노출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렌즈를 통해서 들어오는 빛의 양과 셔터 속도와 조리개의 열린 정도로 결정되며 셔터 속도가 길수록 조리개가 열릴수록 노출이 많아집니다. 노출이 부족할 경우 조리개가 이렇게 닫혀있죠. 아주 어둡게 찍힙니다. 적정의 노출을 했을 경우에는 적당한 빛의 양이 들어오죠. 노출이 과다할 때는 조리개가 많이 열려있고 빛이 많이 들어오므로 환하게 찍힙니다. 셔터가 열려있는 시간의 길이를 셔터 속도라고 합니다. 속도를 짧게 하면 빠르게 움직이는 피사체가 흔들림 없이 포착할 수 있으며 셔터 속도를 길게 하면 움직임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셔터 속도가 짧을 때에는 이렇게 분수에서 떨어지는 물방울이 방울방울 찍힙니다. 셔터 속도를 길게 할 때는 이 물방울의 물줄기가 찍히죠. 그래서 떨어지는 이 연속의 이 물줄기들이 길게 선으로 표현됩니다.
렌즈를 통과하는 빛의 양을 조절하는 장치를 조리개라고 합니다. 이 조리개의 수치는 F로 나타내는데요. F값이 작을수록 조리개의 구멍이 커지고 빛의 양이 많아집니다. 자, 에프 투인 경우에는 조리개의 수치가 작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피사체에 내가 찍고 싶은 피사체만 선명하게 찍히고 나머지가 뿌려집니다. 이런 것을 아웃포커스 기법이라고도 합니다. 사진의 주제가 되는 대상에 초점을 맞추고 나머지 배경은 흐리게 찍는 기법입니다. 반대로 에프 십일 같은 경우는 조리개의 수치가 클 때에는 조리개가 줄어들고 전체적으로 모두 선명하게 찍힙니다. 이런 것을 팬 포커스 기법이라고 합니다. 자, 이 외에도 여러 가지 좋은 사진을 얻는 방법에는 아까 말씀드린 삼분법 활용하기, 흔들리지 않게 찍기, 빛의 방향을 활용하기, 그리고 똑바로 바른 자세에서 구도를 잘 생각하며 찍기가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디지털 세상 엿보기 삼 부 미술과 관련된 영화, 애니메이션, 웹툰에 대해서 살펴볼 거예요. 수고하셨습니다.